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교육의 필요성과 목적 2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한 번 학습한 결과가 다른 학습이나 반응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특히 학습 효과를 설명할 때 많이 쓰이는 용어는? 정답은 3번 학습의 전이는 하나의 상황에서 실시한 학습 내용이나 방법이 다른 상황의 학습에 영향을 주는 것이죠. 교육 심리학의 학습 이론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1. 파블로브의 조건반사설은 시간의 원리, 강도의 원리 등으로 반복하여 자극을 주면 조건적으로 반응하게 되죠. 2. 레빈의 장설은 선천적으로 인간은 특정 목표를 추구하려는 내적 긴장에 의해 행동을 발생시키는 것이죠. 정답은 3번. 톨만의 기호 형태설은 학습자의 머릿속에 인지적 지도 같은 인지구조를 바탕으로 학습하려는 것이죠. 4. 손다이크의 시행착오설은 맹목적 연습과 시행을 반복하는 가운데 자극과 반응이 결합하여 행동하는 것이죠. 파블로브의 조건 반사설에 의한 학습 이론의 원리가 아닌 것은 1. 일관성의 원리, 2. 계속성의 원리, 4. 강도의 원리는 파블로브의 학습이론 원리지만 정답은 3번 준비성의 원리는 손다이크의 시행착오설이죠. 손다이크의 시행착오설에 의한 학습의 원칙이 아닌 것은 1. 연습의 원칙, 2. 효과의 원칙, 4. 준비성의 원칙은 손다이크의 시행착오설이고 정답은 3번 동일성의 원칙은 학습 이론에 없는 원칙이죠. 다음 중 학습을 자극에 의한 반응으로 보는 이론에 해당하는 것은 1. 장설, 2. 통찰설, 3. 기호 형태설은 형태설이지만 정답은 4번 시행착오설은 자극과 반응 이론이죠. 학습 이론 중 자극과 반응의 이론이라 볼 수 없는 것은 정답은 1번 쾰러의 통찰설은 인지이론이죠. 2. 손다이크의 시행착오설, 3. 파블로브의 조건 반사설, 4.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화설은 자극과 반응의 이론이죠. 교육 심리학의 기본 이론 중 학습 지도의 원리가 아닌 것은 1. 직관의 원리, 2. 개별화의 원리, 4. 사회화의 원리는 학습 지도의 원리이지만 정답은 3번 계속성의 원리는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죠. 다음 중 성인학습의 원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2. 자발학습의 원리, 3. 상호학습의 원리, 4. 참여교육의 원리는 성인학습의 원리이지만 정답은 1번 간접 경험의 원리가 성인학습 원리에 포함되지 않고 자기주도적 학습의 원리가 포함되어 4가지죠. 안전교육의 학습경험 선정 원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2. 가능성의 원리. 3. 동기유발의 원리. 4. 다목적 달성의 원리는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이지만 정답은 1번 계속성의 원리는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죠. 다음 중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에 해당하는 것은 1. 계속성의 원리. 2. 통합성의 원리. 3. 다양성의 원리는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이지만 정답은 4번 동기유발의 원리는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에 해당하죠. 교육과정 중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앞문제에서 공부했죠? 2. 계속성의 원리. 3. 계열성의 원리. 4. 통합성의 원리는 학습 경험 조직의 원리이지만 정답은 1번 기회의 원리는 학습 경험 선정의 원리죠. 다음 중 일반적인 기억의 과정을 올바르게 나타낸 것은 정답은 1번 1단계 기명, 2단계 파지, 3단계 재생, 4단계 재인의 순서죠. 적응 기제의 형태 중 방어적 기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고립. 2. 보상. 3. 승화. 4. 합리화.
방어적 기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문제는 2012년, 17년, 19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어미 문제이며 빈번하게 출제되는 유형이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1번 고립은 도피기제죠? 그렇죠?
적응 기제의 종류 중 도피적 기제, 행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고립. 2. 퇴행. 3. 억압. 4. 합리화.
도피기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문제는 2009년, 10년, 14년, 18년, 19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반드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4번 합리화는 방어기제죠? 그렇죠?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